안녕하세요. 통일담담의 아나운서 조수빈입니다. 한반도뿐만 아니라 정말 국제 정세에 안개가 드리워졌습니다. 평화와 안보에 큰 위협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북한과 러시아의 관계가 군사 동맹 수준으로 올라왔고요. 또 신형 아이씨비엠 도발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통일담담은 북한과 핵, 한반도 안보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한국국방연구원 이호령 안보전략연구센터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센터장님을 모실 정도면 진짜 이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통일부 청년 인턴 박신영 씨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원래 지금 전공이 예, 어, 거의 뭐 엄청난 선배님을 만나시는 자리네요.
안녕하세요. 정치외교학과 전공하고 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예. 북한과 러시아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국제사회의 불안감도 가중이 되고 있는데 지금 러시아와 북한의 사이가 거의 뭐 동맹 수준이잖아요.
음, 그렇죠.
좀 우리 눈여겨볼 부분들을 짚어주신다면요.
음. 어, 북한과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유월에 어, 포괄적인 전략적 어, 조약을 맺었고 또 최근에 이제 러시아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다 비준을 어, 했어요. 그러면 이 조약의 내용이 이전에 냉전 시대 때 맺었던 조약과 비교해 봤을 때 얼마만큼 더 많이 내용을 어, 담고 있는지를 보면 이전에 육십 년대 담고 있었던 어, 군사동맹 조약에 해당되는 내용을 이번에 사 조에서 그대로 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방이 전쟁 상황에 처하게 되면 군사적인 장비까지 다 동원을 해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어, 조항이 있는 거죠.
네. 음.
이거 외에도 경제협력, 기술협력, 어, 모든 어, 협력 부분을 굉장히 포괄적으로 담고 있어서 이전 조약보다 훨씬 더 내용 면에서나 깊이 면에서나 어, 협력의 수준을 높이는 그런 조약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여기다 이제 미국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푸틴하고 친하다고 뭐 공공연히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이 부-, 러시아와 북한과의 관계가 트럼프 당선으로 그 조약이 더, 어, 현실화될지 많이들 물어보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요.
네.
트럼프 어, 당선자가 후보 시절에 어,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이 내가 당선이 되면 이 시간 안에 끝내겠다.
이십사 시간 안에 끝내겠다. <laughs> 예.
그러면 결국에는 이 끝내는데 뭐를 조건으로 끝내느냐가 중요한데 지금 현재 서로 점령하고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끝내겠다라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럼 결국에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나 서로 어, 자기가 그 차지하고 있는 영역을 극대화시키려고 하겠죠. 당선자가 이제 내년에 트럼프 행정부 이 기가 되면 일월 이십일이 될 텐데 그 전까지의 어, 전투는 굉장히 치열해질 것이다.
음.
우크라이나가 쿠르스크 지역을 침략을 어, 한 거죠. 지금 탈환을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음.
그래서 이 탈환을 하는 데 있어서 적어도 병력이 오만 명 정도가 필요하다. 그런데 지금 러시아군 같은 경우에는 사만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만 명 이상을 어디에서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제 그게 북한이라는 거죠.
북한에서, 예. 예.
그래서 북한의 이 만 명으로 지원을 해서 오만 명 갖고 음. 그러면 이 쿠르스크 지역을 다 탈환을 할 거냐에 대한 부분이 question으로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 러시아 입장에서는 지금 고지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딱 그 고지까지 가기 직전까지 최대한 승기를 잡겠다 이건데, 일부에서는 이런 얘기도 해요.
그렇죠.
왜 우리가 남해 전쟁에 관심을 갖느냐. 근데 그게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북한이 러시아 쪽에 파병을 한 것도 문제지만 이 조약에 따르면은 한반도 유사시에 러시아가 북한에 파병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예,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네. 지금 보면은 동맹 조약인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두 개의 국가가 동맹을 맺었을 때 어느 한쪽이든 그러한 전쟁 상태에 들어가면 다 지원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음.
거기에 플러스 뭐냐면 어, 북한이 러시아에게 그렇게 파병을 한 데는 뭔가를 대가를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예.
그 대가가 뭐냐. 우려하는 부분이 북한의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 부분에 지금 기술적인 한계에 봉착을 되어 있는데 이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그 기술을 러시아가 줄 수 있는 부분.
러시아가 풀어준다. 예. 음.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어, 이 병력이 들어가서 현대전이라는 경험을 갖고 이후 나중에 한반도의 유사 상황이 됐을 경우 전략 전술에 변화를 시켜서 어, 발전시킬 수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우려를 해봐야 되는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이게 왜 무섭냐면은 이제 육이오 이후에 북한은 실전 경험이 없잖아요.
그렇죠.
북한으로서는 굉장히 큰 빅데이터를 갖게 되는 전장이 된다.
네네.
그런 점 접근할 수 있겠는데, 아마 전공을 하니까 요즘 상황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친구들 얘기도 들어보면.
그 러시아의 선택에 약간 의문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제 러시아와 북한의 서로 이익이 맞아서 그런 조약을 체결하고 북한군이 이제 러시아로 파병이 되는 거겠지만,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이제 러시아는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사실 대한민국과 러시아는 뭐 그렇게 친한 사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어쨌든 경제적인 교류를 통해서 좀 되게 애매한 그런 관계들을 계속 유지해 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근데 이번 그 러시아의 선택으로 인해서 사실 전쟁 끝난 이후에 대한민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좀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간 것 같은데, 약간
음. 네네.
그러게 원래 러시아 사람들 대한민국 좋아하지 않습니까? 도시락 라면도 많이 팔리고.
그렇죠.
네.
어, 그 보면 포인트가 있어요. 이 러시아도 다 계산을 했겠죠. 지금 보면은 러시아가 두 개를 노린 것 같아요. 결국에는 한반도 지역에서의 영향력 부분을, 어, 갖기 위해서 지금은 다급하니까 북한이랑 먼저 손을 잡은 거죠. 어, 그래서 전쟁 중에 지금 보면 동맹조약을 맺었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북한 입장에서는 손해인 거예요. 이미 전쟁을 하고 있는 국가와 동맹을 맺어서 거기에 병참기지로서 군수물자라든지 병력을 다 지원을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알면서도, 어, 한 거고, 거기에 대한 대가는 전쟁이 끝난 이후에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전쟁이 조기에 종결이 됐을 때 러시안 셈법이 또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결국에는 경제 협력이라든지 교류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음. 남북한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의 한국은 거의 절대적인 위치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얼마만큼 빨리 끝나느냐에 따라 러시아의 또 셈법이 바뀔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건 어떻게 보세요? 이제 북한군이 파병을 했는데, 아, 그거 오합지졸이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러시아 군인들조차 북한군을 원치 않는다는 얘기도 있어요.
음. 네네. 네네.
너무 이제 말도 안 통하고 하다 보니까.
네네. 네네.
근데 또 한편에서는 그렇지 않다.
음, 음.
이게 북한에서는 상당한 정예 부대를 보냈다.
음, 폭풍군단.
어, 만약에 그들이 몰살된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보험금이나 또 월급이 북한으로 들어가서 북한이 굉장히 꽉 조여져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굉장히 가뭄의 단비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네네.
이 북한군 파병이 실제로 어느 정도 어, 경쟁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그런 거 있다고 보십니까?
음. 파병의 규모, 그다음에 파병의 기간과 굉장히 밀접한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음.
지금 보면 많은 분들이 파병하면 우리가 베트남전 파병했던 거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베트남전 파병 기간은 구 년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의 파견된 사람은 건 사십만 명이었고요.
음.
그러니까 거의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어, 인력이, 병력들이 들어갔고, 또 브라운 협약을 통해서, 어, 군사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경제 지원을 미국이 약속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치-, 육십 년대 후반에서 칠십 년대의 미국의 그 슈퍼파워와 지금의 거의 하향세를 겪고 있는 러시아의 그 경제력은 비교가 되지 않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렇게 앞으로 향후 구 년, 십 년 계속될 거냐, 구 년, 십 년 계속되는 동안 북한이 수십만 명을 병력을 보낼 거냐, 이건 뭐 누구한테 물어봐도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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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러시아의 파병을 통해서 경제 발전으로, 어, 갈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음.
그러면 그 정도의 규모는 어느 정도겠느냐 하면 그냥 김정은의 통치 자금을 조금 더 지갑을 채우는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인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 정도의 병력을, 어, 보냈을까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면 그 기술적인 협력 지원, 거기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거죠.
음. 보냈을까? 예. 그걸 제일 바란다.
음. 저는 김정은의 통치 한 십이 년을 쭉 보면은 계속해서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를 본인의 정치 체제의 지속성과 연결을 시키고 본인의 체제 안정이라는 부분과 연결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근시안적이고 좁은 시각으로 북한을 지금 통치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정권을 유지하는 수단으로서 젊은이들의 목숨이 희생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또 일부에서는 그들이 많은 걸 그 갖고 가지 못했기 때문에 미트 그라인더 역할만 할 것이다, 총알받이 역할을 할 것이라는 얘기도 많이 해요.
음, 음,
젊은이 입장에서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떻습니까? 군대 다녀왔으니까 더 느껴질 것 같아요.
다른 나라에 가서 의- 자기도 왜 죽어야 되는지 모르는 채로 끌려가서 뭐 그거에 대한 정당한 대가도 못 받고 그렇게 죽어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그걸 들을 때마다 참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어, 외화벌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생명을 연장해주는 예, 그런 도구가 되고 있다.
음. 그렇죠. 가늘고 길게 연장해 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가장 원하는 건 뭘까요? 북한이 얻고자 하는 거.
북한이 결국에는 지금 핵 전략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어, 갖고 싶어하는 능력이 제한 핵전쟁 능력을 갖출 수 있는 거를 원할 거예요. 그러면 second capability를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 즉 미국이 내가 어, 위협을 했을 때 공격을 하더라도 내가 다시 살아나서 다시 미국을 공격할 수 있다고 한다면 미국이 나를 공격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음, 음, 음.
그런 능력을 갖추는 음, 단계에 이르러야 내가 좀 핵을 갖고도 안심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어, 김정은이 어, 핵을 사용한다라고 위협하지만 그것이 전혀 한미동맹에게 먹혀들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음, 예.
개발하고 있는 핵과 미사일 능력에 대한 위협을 인식하게 하려면 제이의 핵공격 능력을 어, 갖춰야 된다.
음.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다탄두 핵 능력을 갖춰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지금 시험, 음, 발사에 대한 계속 테스트를 해왔지만 재진입 장벽에서 계속 어,
음.
네.
통과를 못하고 있어요.
그 핵심 기술을 러시아가 갖고 있나요?
그렇죠. 이미 러시아는 어, 다탄두 핵기술 능력이라든지 모든 능력을 다 갖고 있는 거죠. 제한 핵전쟁 능력, 뭐 핵보복 능력, 모든 능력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북한은 러시아에게 그러한 기술을 어, 원하고 있는 거죠.
아, 자, 들으면 들을수록 갑갑한 이야기들입니다. 긴장감의 연속인데요. 장기전으로 치닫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전, 그리고 세계 안보 위기. 다음 주 북한군 러시아 파병에 따른 한반도 위기 상황, 안보 위기 상황을 좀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지켜봐 주세요. 통일 담담.
담담.
감사합니다.